오늘은 사순절 묵상 삼십 번째 날 정의의 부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욥기 삼십 장은 어제 우리 함께 읽었던 이십구 장부터 계속되는 욥의 연설입니다. 그런데 이십구 장과 삼십 장은 서로 살짝 대비되는 느낌이 있는데 어떤 의미로 대비되는 거냐면 이십구 장은 욥의 과거에 대한 이야기라면 삼십 장은 욥의 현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 전제로 보면 과거 욥은 동방의 의인이자 부자로 불리던 사람이지요. 그런데 지금 욥은 하나님이 사탄에게 욥을 시험해 보라고 하신 그 이유 때문에 상당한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그 고난도 어제 함께 우리가 말씀을 나눴습니다만 이만저만한 고난이 아니고 모든 재산을 잃어버리고 자식들 다 죽고 그리고 집도 다 무너지고 그리고 온몸에 병이 들어있는 정말 아주 고난의 최밑바닥까지 내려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것을 머리에 이렇게 그려놓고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면 그러면 어제와 오늘이 비교되면서 지금 욥의 상태가 어떤 건지 훨씬 더 와닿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그는 어떤 모습으로 스스로를 그리고 있느냐 하면 사회에서 아주 보잘것없고 이름 없는 자들에게까지도 비웃음을 당하고 있는 모습으로 그립니다. 비천한 중에서도 가장 비천한 자가 되었고 심지어 사람들이 그에게 침도 뱉습니다. 그의 활시위는 늘어졌습니다. 무기력한 자가 돼서 어떤 영향도 발휘할 수 없게 됐습니다. 활시위가 늘어졌다는 것은 활은 시위가 팽팽해야만 그 역할을 하고 기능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지만 그 자체로 활은 활이에요. 단지 활로서 아무것도 못한다 뿐이죠. 욥이 지금 욥은 욥이에요. 사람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욥으로서 또는 사람으로 살 수 있는 아무것도 없어요. 모든 기능을 잃어버린 상태. 그게 활시위가 끊어진 상태거든요. 그런데 욥의 상황이 그것으로 끝나면 좋은데 오히려 더 나빠지고 있습니다. 점점 더 나빠지는데 지금 단순히 비웃음을 당하는 존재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는 공격을 당하는 존재가 됐다는 겁니다. 그를 더 비참하게 만드는 건 누구도 욥을 도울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욥이 지금은 그냥 단순히 고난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가운데 있는 게 아니고 욥의 친구들이 찾아와서 뭐라 그래요? 고난당하는 욥을 위로하거나 편들어주고 공감하기는커녕 네 죄 때문에 그렇다. 왜 회개 안 하냐? 그렇게 공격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단순히 그냥 망하고 비난이 아니라 이번에는 공격까지 당하는 거예요. 그냥 내버려둬도 혼자서도 감당하기 어려운 고난 중에 있는데 와가지고 잘했네 못했네 막 공격하고 회개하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이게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욥이. 그런 상황에 지금 되어서 그렇게 자기가 어려움 속에 있으면 누구라도 좀 손 좀 내밀고 누구라도 좀 도와줄 사람이 있으면 좋겠는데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쯤 되니까 욥은 공포에 빠지게 됩니다. 어떤 공포냐? 내가 이러다 끝내 끝나겠구나. 죽어버리고 말겠구나. 그러면 연약한 육신 언제는 죽든 죽어야 되는 걸 맞으니까 그거는 감당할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 억울하잖아요. 자기가 무슨 죄진 게 있는 것도 아니고, 물론 존재적인 의미로 하나님 앞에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 앞에 과거 이십구 장에서 정말 왕 같은 존재로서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모든 재능과 재산과 이걸 동원해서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고 그들에게 영적인 리더로서의 모습을 보여줬던 그 모습에서 지금의 이 고난을 겪어야 하는 여기에 이르는 데는 자기가 원인을 제공한 게 없어 보이거든요. 하나님 앞에 사람은 죄인이니 사람으로서 내세우고 자랑할 건 없어요. 그러나 분명한 건 뭐냐? 이렇게 겪어야 하는 이런 고난을 겪을 만큼 자기가 하나님 앞에 부정된 잘못된 삶을 살아온 흔적은 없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힘든 거예요. 그래서 욥이 정말 힘들어하는 게 바로 그 속에서 나오는 거죠. 자신을 규정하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욥 그러면 우리가 머릿속에 떠올리던 것, 어제의 욥, 오늘 이 고난 속에 있는 욥이 아니라 과거의 욥은 어떤 사람입니까? 부자이기도 했지만 마음씨도 좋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섰고 하나님이 자랑하고 싶을 만큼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고 이런 욥이요. 그런데 그 모든 걸 가지고 욥은 자기 혼자 누렸던 사람이 아니라 주변에 있던 사람들을 섬겼고 베풀었고 도왔고 할 수 있는 범위에서 뭐 가난한 사람이며 고아며 과부를 돌보는 사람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 자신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왜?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다 잃었기 때문에. 근데 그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게 다 뭐냐? 욥을 증명하고 설명하고 존재하게 하는 이유였단 말이죠. 여러분, 우리도 그런 생각 안 하시나요? 우리 교회가 특별히 연세 있으신 분들이 좀 많은 편이어서 과거에 아주 현란했던 과거를 가지고 계시지 않나요? 나도 옛날에는, 왕년에는. 그런데 지났더니 그 찬란했던 미모는 어디로 갔는지 그냥 뽀글뽀글 아줌마 돼 있고, 또 그때 그 기력, 그때 그, 어, 어, 에너지 이런 거 다 어디로 갔나 없어지고, 나를 규정해주는 모든 것들이 사라져버린 것 같죠.
그러니까 내가 오늘을 사는데 이게 사는 게 사는 건지 어쩐 건지 그렇잖아요. 근데 우리들의 육신과 외모는 그래도 우리가 욥처럼 삶 전체를 부정당하거나 아니면 공격을 당해서 그가 하나님 앞에 바로 살아왔던 그 인생마저도 부정당하는 상태는 아닌 거죠. 욥은 그게 억울한 거예요. 그래서 욥이 당한, 자신이 당한 가장 근원적이고 억울한 일을 토로하고 있는데 그게 다른 게 아니고 법적인 호소예요. 법적인 호소. 왜 정의가 부정당하는가? 즉, 뭐 어떤 것이든 내가 예를 들어서 존재론적으로 하나님 앞에 인간이고 어쩔 수 없는 피조물이니 하나님이 나를 치시겠다, 시험하시겠다 하면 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시험이 너의 죄와 잘못 때문에 온 것이다 라고 한다면 욥이 그동안 살아왔던 정의로운 삶, 믿음의 인생, 그건 어디로 가느냐라는 거죠. 욥을 가장 힘들게 하는 거, 그게 바로 그겁니다. 정의가 부정당하는 거. 우리도 가끔 그렇지 않나요? 저도 그랬어요. 목회하면서 배도 고파봤어요. 정말 이런저런 뭐 물질적인 고생도 해봤고요. 육체적인 고생도 해봤어요. 어제도 우리 유분순 권사님 차량 운행 해드리면서 지나간 얘기를 잠깐 했는데, 저는요, 인간적인 열심이 모자라서 하나님 앞에 혹여 목사로서 직무유기 당하면 어떨까 싶어서요. 한때 젊을 때는 하루에 세 시간도 채 안 잤어요. 자는 시간이 아까웠어요. 즉 만약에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뭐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부족한 거는 내 영역이 아니니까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어쩔 수 없는데, 근데 하나님이 예비하셨는데 인간적으로 내가 부지런하지 못하고 내가 열심히 하지 못해서 그게 딸리면 어떻게 될까? 그 공급이 멈춰지면 이거는 내 책임이잖아요, 오롯이. 그래서 그게 싫어서 저는 정말 뭐, 뭐 지금 우리 교회도 지금 그런 위기에 있는데 제가 지금 그때처럼 열심을 발휘하지 못하긴 해요. 그때는 성전 한번 리모델링 한번 하려고 하면요, 제가 컴퓨터 프로그램 다운을 받아서 쓰리디 작업을 해가지고요, 최소한 이백 번에서 삼백 번 제가 그렸다 지웠다 합니다. 그러면서 합니다. 잠을 안 잡니다. 새벽에 자다가 한 시고 두 시고 뭐가 아이템이 떠올랐어요. 아이디어가. 그게 설교 아이디어일 때도 있고 목회 아이디어일 때도 있고. 그럼 잊어버릴까 봐 그대로 교회로 나옵니다. 그래서 합니다. 인간적인 열심으로 이렇게 열심히 나름대로 열정을 쏟아서 살았어요. 오로지 한 가지입니다. 근데 인간적인 개인적인 영달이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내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 싶어서였어요. 그러니 배고픈 건 참고 뭐 하는 거 다 참는데 지나간 세월 동안에 그렇게 열심으로 하나님 섬겼던 이 모습이 부정당한다면 그거는 못 참는 거죠.
하나님 좀 부족하다 모자르다 그러면 인정하겠습니다. 그런데 그게 틀렸다고 한다면, 그런데 욥은 그것이 틀렸다라고 지금 친구들한테 공격을 받잖아요. 못 견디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불평과 원망처럼 보이지만 지금 이게 법정에서 친구들은 하나님을 옹호하면서 욥을 공격하고 있고 욥은 변호사처럼 자기 자신의 삶을 변호하면서 답변하고 있는 차원에서 하나님을 향한 불평처럼 보여지는 이것은 법정 어떤 구조로 볼 때 자신을 변론하기 위해서 자신의 살아온 인생을 부정하는, 자신의 정의가 부정당하는 모습을 변론하는 입장에도 불평하는 욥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정의가 부정당할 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나 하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과 우리 인간들과의 차이를 느낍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어떤 죄도 없이 고난당하셨거든요. 예수님은 예수님 스스로의 죄 때문에 고난당하신 게 아닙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말 한마디면 그 모든 상황을 역전시키셔서 고난이 아니라 이 세계의 역사를 뒤집을 수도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잖아요. 죽은 사람도 살리신 분이시지 않습니까? 그러니 십자가에 달리는 일쯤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십자가를 지셨어요. 많이 억울하셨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면서 할 수 있거든. 왜 그것이 예수님의 선택에 의해서 바꿀 수도 있는 일이기 때문에 할 수 있거든 이 잔을 비켜가기를 원하셨지만, 그러나 예수님 입장에서 예수님의 정의가, 예수님의 삶이, 예수님의 사역이 다 부정당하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이라면 기꺼이 그 죽음의 길, 고난의 길을 가셨다는 거죠. 욥과 좀 차이가 있죠. 욥에 대해서는 충분히 공감이 됩니다. 아, 억울하겠다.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런데 예수님의 억울함도 욥보다 더하면 더하지 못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마저 부정당한 정의마저 받아들이셨다는 겁니다. 이게 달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오늘 묵상집은 그런 의미에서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나 우리에게 남깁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그렇게 정의를 부정당한 일을 만나신다면 예수님과 욥의 입장 중에 어느 입장을 선택하시겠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어느 입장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솔직히 인간적으로 예수님 같은 입장을 선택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정의가 부정당하든 말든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욥기는 문학서적 성격을 띠고 욥이라고 하는 인물을 통해서 우리를 향해 교훈하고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가 정의를 부정당하는 일이 있어도 욥이 우리에게 보인 교훈적인 아주 중요한 모습이 하나 있다면, 욥은 하나님 앞에 항변하고 불평할지언정 하나님을 배반하거나 하나님을 떠나거나 내 정의는 부정당할지언정 하나님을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저 여러분들이 오늘 때때로 우리들이 살면서 좀 억울할 때 있어요. 이해 안 될 때도 있고요. 납득이 되지 않는 상황도 만날 수 있습니다. 설령 그렇다 할지라도 조금만 더 인내하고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면 욥을 향해 하나님이 갑절의 축복을 허락하신 것처럼 욥이 다시 재산을 회복하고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욥의 정의가 하나님 앞에서 잊혀지지 않았었다는 것이 증명된 거거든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려고 애썼던 모습 하나님이 모르시지 않습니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 결코 부정당하지 않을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부정당하셨음에도 감내하셨는데 우리는 우리의 지금 부정당하는 정의가 시한부적이잖아요. 잠깐이잖아요. 하나님 앞에 가면 하나님 모든 것 알고 계시기에 우리들이 이 세상에서 잠깐 부정당했던 정의마저도 하나님 앞에서는 회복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니 지금 당하는 고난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회복되고 바로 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크신 은혜 주셔서 오늘 주의 이름으로 우리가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생이 혹여 부정당하는 일이 있더라도 그것 때문에 아파하거나 고통스럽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설령 그 정의가 고통, 그 정의가 부정당하더라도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기억하고 계시며 기필코 그 정의를 하나님의 큰 뜻으로 이해하시고 받아주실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혹여 부정당하더라도 주님이 그러신 것처럼 하나님의 뜻이라면 감당할 수 있는 지경에까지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깊이가 다다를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고, 이 아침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도움과 역사가 일어나는 우리들의 기도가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